혹시 AI한테 그냥 간단한 질문만 던지고 계신가요? 만약 그렇다면 AI의 진짜 힘, 그러니까 여러분의 능력을 몇 배로 증폭시켜주는 그 엄청난 초능력은 아직 맛도 못 보신 겁니다. 자, 오늘 바로 그 숨겨진 힘을 한번 제대로 파헤쳐 보겠습니다. 우리 대부분 AI 뭐 한 번쯤은 다 써봤죠? 근데요, 솔직히 말해서 그건 정말 빙산의 일각에 불과해요. 진짜 엄청난 잠재력은요, 우리가 아직 상상도 못한 곳에 숨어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부터가 진짜 중요한데요. 우리가 AI를 바라보는 관점을 완전히 바꿔야 합니다. AI는 그냥 편리한 도구가 아니에요. 뭐랄까 여러분, 개인의 능력을 극대화해주는 개인 증폭기라고 봐야 합니다. 네, 바로 이 증폭기라는 개념이 현대 AI를 이해하는 가장 핵심적인 키워드입니다. 무슨 뜻이냐면요. 여러분이 이미 잘하고 있는 것 있잖아요. 그걸 AI가 가져다가 와, 정말 상상 이상으로 강력하게 만들어준다는 거죠. 이거 아주 간단한 산수로 생각해보면 돼요. 만약 여러분의 능력이 5라고 쳐봐요. 그럼 AI는 그 뒤에 0을 그냥 툭 붙여주는 거예요. 순식간에 여러분의 결과물이 50이 되는 마법이죠. 엄청나지 않나요? 그리고 진짜 중요한 건 AI에 대해 아는 것이 아니라 직접 써보는 것이에요. 써보면 써볼수록 점점 더 강력해지는 거죠. 바로 이 점 때문에 오히려 풍부한 경험과 전문 지식을 가진 시니어분들이 이 AI라는 증폭기를 만났을 때 와, 정말 폭발적인 시너지를 내는 겁니다. 자, 그런데 AI의 발전이 여기서 멈출 리가 없죠. 이제 챗GPT는 단순히 글자만 다루는 걸 넘어서서 보고 들을 수 있게 됐습니다. 네, 맞아요. 말 그대로 눈과 귀가 생긴 셈이에요. 한번 상상해 보세요. 여러분이 낯선 도시를 여행하고 있어요. 그러다 어떤 멋진 건물을 발견해서 스마트폰 카메라로 쓱 비추기만 했는데 그 순간 바로 나만의 개인 투어 가이드가 생기는 거예요. 어때요? 이 카메라 기능이 바로 AI한테 여러분의 눈을 빌려주는 것과 똑같습니다. 이게 실제로 어떻게 작동하는지 한번 볼까요? 보셨죠? AI는 그냥 눈에 보이는 사물만 딱딱하게 나열하는 게 아니에요. 그 주변 상황, 즉 맥락까지 이해한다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여행 가이드도 될 수 있고 오늘 뭐 입을지 고민될 때 패션 조언가도 될 수 있고요. 심지어는 그냥 내 눈에 보이는 세상을 함께 이야기하는 대화 친구가 될 수도 있는 겁니다. 자, 보고 듣는 것까지 됐어요. 그럼 다음은 뭘까요? 이제 AI는 한 걸음 더 나아가서 좀 더 복잡한 일들을 알아서 척척 처리해주는 능동적인 비서가 되어가고 있습니다. 여기서 가장 놀라운 변화는 바로 신뢰도예요. 예전 AI는 가끔씩 그럴듯한 거짓말, 그러니까 환각 증세를 보였잖아요. 있지도 않은 사실을 막 지어내고요. 근데 이제는 아니에요. 실시간으로 인터넷을 검색해서 심지어 그 정보의 출처가 어디인지 링크까지 딱 보여줍니다.
그리고 이 예약 작업 기능, 이게 진짜 대박인데요. 이게 바로 AI를 내가 시켜야만 일하는 수동적인 도구에서 알아서 챙겨주는 능동적인 비서로 바꿔주는 핵심 기능입니다. 예를 들어 매일 아침마다 오늘 뉴스 요약해줘 라고 물어볼 필요가 없는 거예요. 그냥 매일 아침 8시에 뉴스 요약해서 보내줘 라고 딱 한 번만 설정해두면 AI가 알아서 해주는 거죠.
자, 그럼 이렇게까지 강력해진 AI, 대체 어떻게 해야 잘 쓸 수 있을까요? 그 비밀은 바로 질문하는 기술에 있습니다. 근데 뭐 프롬프트 엔지니어링 이런 어려운 말 생각하실 필요 없어요. 그보다는 그냥 명확하게 소통하는 법에 가깝습니다.
AI를 이렇게 한번 생각해 보세요. 모든 걸 아는 8살짜리 천재. 어때요? 감이 좀 오시나요? 세상의 모든 지식을 머릿속에 다 외우고는 있는데 아직 세상 물정을 잘 모르는 거예요. 경험도 없고 상식도 부족하죠. 그래서 바로 우리가 그 부족한 맥락을 친절하게 알려줘야 하는 겁니다.
여기에 나와 있는 원칙들 보세요. 뭐 복잡한 코딩 기술 같은 게 아니죠. 그냥 우리가 똑똑한 비서한테 일 시킬 때랑 똑같아요. 이거 해줘가 아니라 이런 배경에서 이런 목적으로 이걸 해줘야 해 라고 구체적으로 말해주는 것. 정말 이것만 잘해도 AI가 내놓는 결과물의 퀄리티가 완전히 달라집니다.
자, 그럼 이 모든 기술의 종착역은 어딜까요? 그 다음 단계, 다음 진화는 이미 우리 곁에서 시작됐습니다. 바로 단순히 정보를 생성하고 대화하는 걸 넘어서서 우리를 대신해 직접 행동까지 하는 AI, 바로 에이전트 AI입니다.
이 AI의 진화를 햄버거에 비유하면 정말 기가 막히게 이해가 잘 돼요. 처음엔 그냥 이건 햄버거 사진이야 라고 인식만 했죠. 그 다음엔 햄버거 그림 그려줄게 라며 생성을 했고요. 자, 그리고 이제는요. 네, 햄버거 주문해드렸습니다 하고 실제로 행동을 하는 에이전트 AI의 시대가 열리고 있는 겁니다.
실제 예시를 들어볼까요? 이제 여러분은 챗GPT한테 나 다음 주에 부산 가는데 해운대 근처에 1박에 20만 원 이하인 호텔 좀 찾아서 예약해줘 라고 말할 수 있어요. 그럼 AI가 진짜로 예약 사이트에 들어가서 필터를 적용하고 날짜를 고르고 가장 좋은 옵션을 찾아서 이걸로 예약할까요 하고 여러분한테 최종 확인만 받으러 오는 거죠.
이 말이 참 의미심장하죠. 우리는 모두 AI 3학년이다. 무슨 뜻이냐면 기술 발전 속도가 정말 무서울 정도지만 아직은 따라잡을 수 있는 시기라는 거예요. 하지만 동시에 아는 사람과 모르는 사람의 격차는 점점 더 빠르게 벌어지고 있다는 경고이기도 합니다. 바로 지금 올라타야 할 때라는 거죠.
그래서 오늘 이야기의 결론은 아주 명확합니다. 망설이지 말고 지금 당장 뭐라도 실험해 보세요. 왜냐하면 미래는요, 자신의 아이디어를 AI라는 강력한 증폭기를 통해 현실로 만들어내는 사람들의 것이 될 게 분명하니까요. 자, 여러분은 AI에게 무엇을 시키시겠습니까?